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번에는 조금 여러분들이 보지 못하셨을 것 같지만 성대경시 기출에 있었던 문제였는데, 자, 해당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서준이는 최근에서 이 클로버 찾기 놀이를 하고 있대요. 그래서 이 놀이에서 우리가 요 각 칸에 둘러싸 있는 작은 네모칸에 클로버가 몇 개 있는지를 나타내는 이 숫자들, 요거에 대해서 보기가 조금 더 이해가 안 되신다는 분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요거 먼저 확인 잘 하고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해볼게요. 자, 문제만 가지고 규칙을 찾는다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저랑 차분히 다시 볼게요. 자, 이 놀이에서 여기 읽어볼게요. 이 놀이에서 각 칸에 표시된 수는, 여기 보면 각 칸에 표시된 이 숫자는 그 칸을 둘러싼, 그러니까 예를 들면요, 여러분 5라는 숫자가 있으면요, 이 5라는 수를 어떻게 누가 둘러쌌어요? 요렇게 얘가 둘러쌌죠. 이 둘러싼 작은 네모칸에 클로버가 몇 개 있는지를 나타내는 거예요. 여기 클로버 몇 개 있어요, 여러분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있어서 여기가 5가 되는 거예요. 선생님, 그러면은 여기는 왜 3이에요? 자, 얘는 왜 3일까요? 얘 둘러싼 애들은 이 네모칸 안에서는 요거밖에 없네요. 그쵸? 그래서 클로버가 하나, 둘, 세 개 있으니까 3이 되는 거죠. 되시겠죠? 자, 그러면 해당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는데요. 자, 미음. 미음에 알맞은 수를 찾는 것이 문제입니다. 미음은 어디에 있어요? 여기 있네요. 그죠? 요거 찾는 게 문제예요. 자, 그러면 한번 찾아볼까요? 그죠? 저는 이 문제 되게 재미있게 풀었어요, 여러분. 요거는 연산 실력도 상관없고 누가 재미있게 이 게임을 잘할 수 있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일단 미음을 둘러보니까 미음을 둘러싸고 있는 거 안에, 여기 안에는 너무 모르는 숫자가 많아요. 이 디귿도 모르고 니은도 모르고 리을도 모르겠어요. 그래가지고 엥, 얘는 좀 이따 생각할래 이렇게 생각되셔야 돼요. 이거 모르겠네. 자, 그러면은 나는 뭘 보지? 자, 그러면 그나마 미지수가 없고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곳을 먼저 보는 거예요. 그게 중요해요. 자, 여러분 여기 같은 거 보세요. 2를 중심으로 보시면 클로버가 이미 여기 하나, 두 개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. 여기 좀 확대해 볼까요, 여러분? 2를 보시면 클로버가 이미 두 개가 있는 걸 아시겠죠? 그러면 디귿하고 미음은 클로버가 되면 안 돼요. 다시 한번, 디귿하고 미음은 클로버가 아니에요. 어머, 그림 너무 이상해. 그쵸? <laughs> 자, 디귿하고 미음은 클로버가 안 되는 거를 찾으셔야 돼요. 여기에서 숫자 2에서. 자, 그러면 샤샤샥 샤샤샥 샤샥 지울 거예요. 2는 내가 봤었던 숫자니까 혹시 여러분 궁금하실까 봐 제가 남겨놓을게요. 자, 그 다음에 다른 애 누구를 살펴볼까 하고서는 둘러봤어요. 자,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저렇게 둘러보다가 저 지금 이 친구를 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면요, 이 친구의 둘레는 요만큼이거든요. 자, 미음은 우리가 아까 클로버가 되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. 그쵸? 얘는 클로버가 될 수가 없는데 그러면 리을은 클로버가 돼야 돼만 하는 거예요. 돼야지만 되는 거예요. 얘가 클로버여야지만이 여기가 세 개가 될 수 있어요. 하나 둘러싼 게. 얘는 이미 숫자고, 그쵸? 하나, 둘, 세 개가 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리을은 클로버라는 거를 찾아냈어요. 그쵸? 자, 그럼 여러분 이번에는 요 2를 한번 보시죠. 끄트머리에 있는 애들을 보면 그 둘러싼 애들이 좀 작으니까요. 요렇게 한번 보죠. 자, 그러면 이미 클로버가 두 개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기역은 또 클로버가 되면 안 돼요. 클로버가 되면 안 돼요. 그죠? 여기 안 된다는 표시는 같지 않다. 이렇게 같다는 거에 쫙 짝대기를 그어가지고 같지 않다고 하는데요. 자, 그러면 기역은 클로버가 되면 안 돼요. 숫자가 돼야 돼요. 그쵸? 자, 그러면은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바로바로 이 2예요. 이 2를 살펴보실게요. 그러면 띠띠띠 여기 안에 클로버가 지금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클로버가 하나밖에 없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 저희가 미음은 클로버면 안 된다고 했으니까 맞아요. 리을이 클로버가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리을은요, 이렇게 클로버가 돼야 되는 거예요. 그쵸? 리을은 클로버인 거 찾았어요. 자, 그러면 또 다른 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여기 3을 보면은, 그쵸? 3을 보면은 주변을 둘러싼 게 이렇게 돼요. 그럼 이미 클로버가 3개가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. 그쵸? 그래서 기역하고 니은은, 기역은 아까 클로버 아니라고 했고요. 니은도 클로버가 아닌 거를 찾을 수 있어요. 이렇게 할게요. 자, 그러면 지금 디귿, 미음, 니은, 기역은 전부 다 클로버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숫자를 채우시면 되세요. 되시겠죠? 이제 클로버는 더 이상 없어요. 이제 숫자만 채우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음을 이제 볼 수 있어요. 미음이라고 하는 거를 둘러싸고 있는 애들은 여기거든요.
그쵸? 그럼 이 미음이 나타내는 거는 얘를 둘러싸고 있는 클로버의 수밖에 없어요. 그죠? 수를 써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미음은 당연히 3이 되게 됩니다. 둘러싸고 있는 게 숫자가 클로버가 3개밖에 없어요. 그래서 3 이렇게 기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해되시겠나요? 정답은 3. 그러면 해당 문제 꼼꼼하게 마무리하시고 우리 다음 문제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.